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바부동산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상남도 거제시 사등면 창호리에 위치한 시원한 바다 전망을 가진 펜션 매물인데요. 펜션에서 계단으로 바로 이어지는 멋진 몽돌 해변까지 갖춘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은 3층짜리 건물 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 7개의 객실로 운영 중이며 비품실 1개실과 수영장이 있습니다. 거주를 원하실 경우 단체룸을 관리동으로 쓰실 수 있으며 관리동으로 쓰실 경우 6개의 객실을 운영하시면 됩니다. 바다 조망이 정말 환상적인 매물입니다. 위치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이곳은 거제시 사등면 창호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거제도의 가조도라는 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섬이다 보니 인프라가 다른 곳에 비해 잘 구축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조용한 곳에서 펜션 운영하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해당 펜션은 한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 7개의 객실을 운영 중이며 비품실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단체룸이 있기 때문에 단체룸을 관리동으로 쓰시면서 거주형 펜션으로 운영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푸른 바다 전경과 창밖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시원한 오션뷰를 자랑하는 이번 펜션 매물의 토지와 건축물 설명 이어나갈게요. 해당 토지는 두 개의 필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답으로 된 부분을 주차장으로 사용 중입니다. 면적은 두 필지 모두 합해서 449제곱미터로 135.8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환경 보전지역의 수산자원 보호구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80%입니다. 건축물 정보입니다. 해당 건축물의 주 용도는 단독주택과 제1종 근린생활시설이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연면적은 269.85제곱미터로 81.6평입니다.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 중입니다. 난방은 전기온돌이며 방향은 거실창 기준 북향입니다. 준공은 2018년 3월입니다. 1층에 객실 3개, 2층에 단체룸 1개실과 비품실 1개실, 3층에 객실 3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곧이어 현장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2차선 도로를 바로 접하고 있는 매물로 주차장에서는 건물의 2층으로 바로 이어집니다. 밤이 되고 조명이 밝혀지면 더욱더 예쁜 펜션으로 변신한다고 해요. 그럼 지금 바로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가면 건물의 2층에 위치한 비품실과 단체룸이 있습니다. 현재는 단체룸을 관리실로 쓰고 계시기 때문에 1층과 3층 위주로 살펴볼게요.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에는 복도 형식으로 총 3개의 객실이 있습니다. 3층 객실 한 실만 둘러보겠습니다.
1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1층 역시 3개의 객실로 이루어져 있으며 3층과 동일합니다. 1층 객실도 한번 둘러볼게요. 1층 객실 중 제일 좌측에 위치한 객실로 밖에 테라스로 바로 이어지는 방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이 방은 테라스로도 바로 이어지는데요. 바로 나가볼게요. 아래로 내려가면 바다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그리고 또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수영장이 위치한 곳이 나옵니다. 꽤나 깊어서 어른들이 들어가기에도 딱 좋은 사이즈더라고요. 동절기에는 운영을 따로 하고 있지 않다고 해요. 수영장 한쪽 끝에서 바라보는 뷰는 정말 멋있습니다. 여름철에는 더욱 멋지네요. 계단을 따라 또 올라서면 테이블이 이렇게 마련되어져 있어요. 나무 데크다 보니 밤에 조명을 밝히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바로 주차장으로 연결됩니다. 이렇게 해서 해당 매물을 빠르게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현재 2층에 위치한 단체룸을 관리실로 쓰고 있어 단체룸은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관리동의 구조는 거실, 주방, 다용도실, 방 3개, 화장실 2개로 이루어져 있어서 주거하기에도 최적의 곳입니다. 관리동으로 쓰고 있는 단체룸은 현장 방문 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당 매물의 외부와 내부 그리고 객실까지 살펴보셨는데요. 신축급 펜션이기 때문에 손볼 곳이 거의 없는 매물입니다. 손볼 곳이라면 데크 부분 칠만 해주시면 되겠더라고요. 객실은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거제에 거주하시면서 오션뷰의 멋진 펜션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께 좋은 보탬이 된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영구적인 바다 조망권과 펜션에서 바다로 바로 내려갈 수 있도록 계단 설치가 되어 있어 나만의 몽돌 해변 느낌이 나는 매물입니다. 거제의 멋진 몽돌 오션뷰가 펼쳐지는 이번 펜션 매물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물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까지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바바부동산TV였습니다.